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공장 창고 토지를 전문으로 중개하는 화성부동산중개 소속공인중개사 전세훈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우정읍 원안리에 위치하고 있는 신축공장 임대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토지 약 500평, 창고 동향 60평, 사무동향 29평, 임대금액은 보증금 3천만 원, 월 300만 원입니다. 이 매물의 입지는 조암 IC 10분 거리, 82번 지방도 마산교차로 또는 묘구교차로에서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조암 시내와 약 10분 거리로 직주 근접 가능한 곳이며 주요 도로와의 연결성이 뛰어나 출퇴근 및 원자재 반입, 완제품 반출이 용이한 곳입니다. 해당 물건의 가장 큰 장점은 넓은 마당을 단독으로 사용하며 건물 2동으로 1동은 창고, 2동은 사무소, 층고의 높이는 처마 기준 6m로 효율적인 사용이 가능한 물건입니다. 또한 주변에 주택이 없어 각종 민원 소지가 없으며 복잡한 공장단지 쪽보다 한적한 곳에 위치하고 있는 신축 공장입니다. 본 매물에 대한 보다 자세한 정보와 현장 내부 확인을 원하신다면 화성부동산 시장을 오랜 시간 함께해온 화성부동산 중개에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